자, 오늘 할 게임 September 천구백구십구라는 게임입니다. 비디오 시점으로 진행이 되는 게임이고 공포게임이라고 분류가 돼 있었어요. 한번 해볼 거고요. 어, 방에 갇혀 있는데 앵무새에 액자가 걸려있고 옷걸이에 옷까지, 침대, 호피무늬 이불. 나가면 술병이 바닥에 널려있고 앵무새 사진, 앵무새 사진. 아, 이거 시점이 좀 무서운데. 이거는 액자인가? 거울인가? 창문도 막혀있고요. 십자가가 있네요. 이거 십자가 같은 거는 나중에 잘 봐야 돼요. 어떤 요소로 엮일지 모르기 때문에. 액자에도 십자가가 있네요. 뭐 엑소시스트 그런 건가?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십팔 일 세 시 이십오 분이네요. 바람소리 같은 거 들리고요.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. 뭐지? 가만히 있으면 되나 그냥? 뭐지? 점프, 앉기, 눕기, 이큐, 의자. 성경책인가 이거? 뭐야? 뭐 해야 되나 내가? 아, 이거 화면 엄청 지직거리네. 복도, 등, 화질, 지지직, 방. 어, 뭐야? 아, 이거 그냥 화면 가만히 있으면은 시점 바뀌는구나. 구월 십구 일 하루 지났네요. 딱히 달라진 건 없어 보이는데 십자가 액자 그대로 있고. 방으로 돌아가 볼게요. 어, 뭐야? 불 왜 깜빡거려? 어, 저 옷장에 걸려있던 옷 없어졌다. 호피무늬 그대로고 바닥에 술이 엄청 늘어났네요. 맥주병 같은데요. 맥주 캔. 일단은 무서우니까 밖으로 나갈게요. 아, 뭔 게임이지 이게?
아직까지는 뭐 별로 무섭진 않은데요? 저 불 깜빡거리는 거 제외하면? 이게 무슨 내용이지 이게? 여기 문 잠겨있고, 여기도 문 잠겨있고. 어, 와. 자, 구월 이십일일 이틀이 지났고요. 불이 다 나갔고, 어, 여기 액자 이제 보이네. 어, 야, 저 뭐야. <laughs> 저런 거 나오면 안 되잖아? 불 나갔고, 밖에 지금 경찰이 왔는데요? 살인사건 났나? 뭐지? 어우, 야, 뭐야 이거. 뭐야 이거 시체 아니야? 헐, 뭐야 이거. 이 집주인이 살인마인가 본데. 여기다가 지금 침대에다가 시체를 눕혀놨네요. 그리고 나머지는 뭐, 어, 액자도 깨져있어. 싸웠나? 어, 무서워. 경찰 아저씨! 이거 문 좀 열어주세요. 저 나가게. 아저씨! 아! 어! 뭐야, 피바다 됐어. 액자도 떨어졌어. 어이! 울지 마세요. 어, 뭐야 이게. 피 튄 거 봐. 어, 뭐야 이거. 어, 미쳤어. 이거 토막난 거 아니야, 시체? 구월 이십이일 다음 날이네. 아, 시체 토막냈네. 거기 있던 거. 어, 미쳤어. 노래. 뭐야 이게. 아! 액자 다 떨어졌어. 한바탕 했네 여기서. 이것도 액자 휘었고. 어, 여기 나무 판자 있던 거 없어졌네. 이런 개 사이코 같은. 아, 또 바뀐다. 뭐야, 못 움직이네? 지금 기절한 시점인가? 어이, 깜짝이야. 구월 삼십일이면 팔 일이 지났고. 이거는 전기톱 소리죠? 전기톱 소리가 나네요. 뭐야, 꺼졌어. 자, 이렇게 September 천구백구십구라는 게임 해봤고요. 특이한 비디오 시점에서 플레이한 게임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